저희는 저희 직원들 다 했거든요. 비포 애프터를 보니까 바로 이게 티가 나니까 해달라고 엄청 졸라요. 그래서 거의 다 했어요. 어깨 부심이 있었는데 말랐고 어깨라인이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필러를 하고 보니까 또 다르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부작용 있을 것 같은데?
어깨 필러는 제일 안전하고 제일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 어깨 필러는 들어가는 깊이가 생각보다 피부에 가까운 층에 있어요. 근육이나 인대나 이런 걸 전혀 건드리지 않고, 그래서 혈관이나 뭐 건드릴 구조물이 없어요. 오늘은 어깨랑 쇄골을 또 필러를 해? 되게 생소하시잖아요. 근데 요즘 되게 관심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거울 속에 내 어깨 모습 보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옷걸이형으로 이렇게 어깨가 처졌지? 이거 보면서 불만인 적 없으셨어요? 근데 장원영이 오프숄더 입고 나온 거 보면 너무 예쁜데 나도 그거랑 똑같은 옷 사가지고 입었더니 와, 이거 완전 다른 옷이잖아? 이런 걸로 고민을 하셨던 적 분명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하면 직각 어깨 될 수 있어? 그러면서 막 유튜브 검색을 하죠? 그러면 거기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저도 해봤거든요. 직각 어깨 만드는 운동을 하라고 하는데 몇 년 걸리고 걸그룹들도 그 직각 어깨를 만들기 위해서 연습생 시절부터 필라테스를 꼬박꼬박 하더라고요. 그 자세 교정이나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세월에 그래요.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그래서 제가 비용 그렇게 많이 안 드는 어깨 필러 시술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때까지 제가 시술한 분들의 전후 사진을 보면서 같은 어깨 맞아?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말랐는데 제가 이게 어깨 필러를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이런 게 너무 눈에 거슬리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그 쇄골뼈가 끝나는 라인이랑 이 어깨뼈가 이 시작하는 그 라인의 단차가 살이 없으니까 툭 끊긴 거죠. 제가 설득을 해서 했어요. 그랬는데 이게 애프터입니다. 다른 어깨 같아요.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자기가 요가를 한대요. 필라테스복이나 요가복을 입으면 옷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딱 맞고 그다음에 오프숄더 옷들이 많고 막 이런데 그 옷태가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요가할 때 거울 보는 게 너무 기분이 좋대요.
어깨 필러 누구나 다 맞아도 효과 있는 거예요? 아니면 특별한 사람들 더 효과가 더 좋은 거예요?
특별한 사람한테 효과가 좋은 게 있어요. 제가 많이 해보니까. 일단 마른 사람한테 효과가 되게 좋아요. 마른 분들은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적은 용량으로 모양이 너무 예쁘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마른 분들한테 효과가 일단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깨가 굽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도 시각적으로 어깨가 핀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요. 제 시술 환자 중에 제가 이거는 정면 사진만 찍어서 그런데 실제로 보면 어깨를 약간 이렇게 꾸부정하게 하고 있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필러만 한 거거든요. 이게 시각적으로 여기가 직각이 되면 자세가 이렇게 허리를 핀 것 같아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체형이 옷걸이형 체형이 있어요. 목부터 해가지고 승모부터 해가지고 어깨가 둥글게 떨어지는 분들, 그런 분들이 우리 옷걸이형 체형이라고 하거든요. 흘러내리는 애를 직각으로 만들어주면 어깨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느낌이 딱 단절이 되면서 모양이 이제 예뻐지는 거죠.
운동이나 지방 흡입 말고 어깨 필러로 어깨 라인 만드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되게 복합적인 운동을 해줘야 돼요. 시간이 일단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뭐 필라테스나 이런 거 꾸준히 다녀야 되니까 비용도 많이 들겠죠? 안 되는 건 또 안 돼요. 뭐냐면 살이 너무 없는 건 요가나 이런 걸로 체형을 교정해줘도 살을 채울 수가 없으니까 뼈 사이에 단차가 나고 이런 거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전후 사진 보여줬지만 1년 정도는 무리 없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유지 기간이 정확히 어떻게 돼요?
제가 환자들한테 얘기할 때는 2년 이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필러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깨 라인을 만드는데 한 20cc가 기본 들어가거든요. 양이 많기 때문에 흡수도 천천히 돼요. 그 다음에 어깨 필러에 쓰는 필러가 단단하고 좀 입자가 얼굴에 쓰는 것보단 큰 거거든요. 흡수가 정말 천천히 되죠.
한 번 필러를 많이 주입해서 오래 유지 기간을 올릴 수 있는 거냐, 또 그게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약간 비용 갖고 고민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 그러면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필라테스 2년 하는 거 가격을 생각해 보세요.
<laughs>
<laughs> 그래요. 내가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랑 그거 생각하면 그거보다는 싸요. <laughs>
그럼 어깨 필러 좀 많이 받으러 오시는 분이 좀 어느 나라 환자가 많으세요?
예. 저는 중국 사람들이 많아요.
아, 중국 사람들.
예, 근데 중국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중국에서 어깨 필러가 진짜 비싸요. 제가 환자들한테 들은 가격이 몇 천만 원 붙어 있어요. 중국 사람들이 싸니까 오는 거죠.
근데 기술력은 더 좋잖아요.
제가 훨씬 예뻐요. 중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몇 천만 원 들여서 2년 전에 했다는데 다 흡수됐대요. 근데 제 환자들은 2년 후에 와도 그대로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중국은 필러나 실이 별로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초반에 말씀해 주셨는데 원장님이 특수 부위 많이 놓으시잖아요. 그래서 승모근과 연계하면 더 또 가늘어 보이는.
저는 흉쇄 유돌근 여기다가도 보톡스를 같이 놔요. 그게 우리 목에서 가장 큰 근육이 여기 우리 그 귀 밑에서 시작해가지고 요렇게 내려오는 근육이 있거든요. 근데 이 근육이 생각보다 큰 사람들은 되게 커요. 나도 여기 한번 맞아볼까? 해가지고 여기에 맞기 시작했어요. 흉쇄 유돌근에. 근데 목이 진짜 가늘어졌어요. 저는 지금보다 더 말랐을 때도 목이 이거보다 두꺼웠었거든요. 근데 목이 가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어깨 라인에 완성을 하려면 승모를 이렇게 줄여줘야 되고, 그다음에 어깨를 약간 이렇게 각을 지게 해줘야 되고, 목 라인이 이렇게 승모랑 연결돼서 얇게 떨어지는 게 좋은데 요쪽에 흉쇄유돌근이 큰 분들은 흉쇄유돌근 보톡스까지 같이 놓죠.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기린목 보톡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기린목 보톡스랑 승모근 보톡스 같이 맞으면 효과가 훨씬 좋아요. 그 다음에 어깨가 올라오면서 쇄골을 살짝 연결도 시켜드리거든요. 근데 그 효과가 뭐냐? 첫 번째, 말라 보여요. 한 3kg 빠진 것 같아 보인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옷태가 살아요. 제일 효과가 좋은 거는 오프숄더 같은 거 입었을 때, 약간 어깨 흘러내리는 니트류 같은 거 입었을 때, 그럴 때도 이걸 딱 잡아주니까 오태가 살고요. 세 번째가 얼굴이 작아 보이는 거. 이게 뭐가 달라진 것 같아? 챗GPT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승모근이 작아졌습니다 이러더라고요. 네. 바로 비포애프터 사진을 찍은 거기 때문에 승모근 보톡스를 맞아도 승모근이 즉각적으로 작아지지 않거든요. 보톡스를 맞으면 한 달 정도 걸려요. 승모근이 작아지는데 시각적으로 어깨가 직각이 되면 승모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쇄골 필러랑 어깨 필러 같이야. 근데 되게 드라마틱하죠. 오늘은 어깨 필러, 쇄골 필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프숄더 입고 싶은데 왜 나는 이렇게 줄줄줄 흘러내리는 <laughs> 모양일까? 왜 나는 옷걸이형으로 어깨가 생겼을까? 어깨가 왜 이렇게 말려 있을까? 이런 게 고민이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해결책이 있습니다. 직각 어깨 필러로 5분, 10분 안에 제니처럼 될 수 있습니다.